용의 힘찬 기상을 늘 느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방법이 있습니다. 푸른 용의 기운을 담은 이 시계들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롤렉스 데이저스트 41mm 청판 주빌리입니다. 데이저스트 3대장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청룡의 해와 정말 잘 어울리는 딥한 청판에 18K white gold와 스틸의 조화로 은은하게 데일리 워치로 착용하기 정말 좋습니다. 그래서 예물시계로도 인기가 많죠? 두 번째는 IWC 빅 파일럿 워치 43mm입니다. 전투기 파일럿은 현실 세계의 드래곤 라이더죠. 청룡의 해와 아주 잘 어울리는 blue sun ray 다이얼과 조종석 계기판에서 영감을 받은 다이얼은 실눈을 뜨고 봐도 잘 보입니다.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는 원칙에 딱 맞는 IWC 빅 파일럿 워치 어떠신가요? 마지막은 진짜 용입니다. 자케드로 드래곤 오토마통 사파이어 라피스 라줄리입니다. 청금석으로 재현한 깊고 푸른 하늘에 시간이 흐를 때마다 용 조각이 움직입니다. 용이 입을 벌리고 비늘도 움직이고 꼬리와 팔을 흔들면서 여의주까지 회전합니다. 이렇게 정밀한 시계의 가격은 약 5억 2천만 원입니다. 오늘의 추천 시계뿐만 아니라 청룡의 해와 잘 어울리는 시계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.